안녕하세요. 점순이네 다육세상입니다. 아이고, 얘는 힘이 없어. 얘도 힘이 없고. 아, 옥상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요런 애들은 아마 그거 할 것 같아. 뭐지? 잠깐만 좀 쉬고. 요런 애들이 아마 계속 썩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안 될 것 같아. 안 되고, 뭐가 되냐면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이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연꽃이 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얘는 힘이 없네. 아무튼 연꽃이 피어주길 바래요. 연꽃이 꼭 폈으면 좋겠어요. 어제 비가 완전 무지막지하게, 완전 무지막지하게, 진짜 무지막지하게 내렸어요. 비가. 용꼬리. 얘는 <laughs> 뭐가 문제인 거지? 물렁물렁한 데다가 이렇게 이파리를 다 떨구고. 얘 뭐가 문제지? 파봐야 되나? 아, 뿌리는 내렸는데 계속 비를 맞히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여기다 놔두고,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선인장들만 이렇게 덮어줬어요. 선인장들만 이렇게 덮어주고, 이 이너미스는 물을 좀 더 먹고 통통해지라고 놔둔 거거든요. 말벌이 계속 쫓아요. 와, 미쳤다, 말벌. 쟤 뭐 하는 거지? 말벌 보여요? 아, 어떡해. 이 말벌이 뭘 보고 오냐면요, 이게 무슨 꿀인 줄 아나 봐. 이렇게 계속 와요. 모르겠어요, 왜 그러는지. <laughs> 이너미스 엄청 통통해졌죠. 원래 이렇게 통통한 애였는데 제가 물을 안 먹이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아휴, 어디를 비춰. 힘들어. 아, 얘는 제가 요전에 심어주었던 철가판인데요. 햇빛에 얘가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얘가 조금 이파리가 보면, 그죠? 좀 그런 것 같아서. 으쌰. 여기도 제가, 아이고 아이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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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요.
너무 힘들다. 아휴, 잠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네, 여기 싹 들어가. 이렇게. 아이고. 허리를 숙이고 있어야 돼가지고. 와, 얘 꽃핀다. <laughs> 난리 났네, 이 속에서. 와, 제발 리지시스도 꽃피고. 와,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얘 좀 봐. 아, 내가 이름이 뭐였더라? 맞아, 기가 서봉옥, 서봉옥, 서봉옥. 이쪽인가? 서봉옥 꽃펴요. 와, 제가 지금 들어가지를 못하거든요. 서봉옥 꽃펴요. 보이시나? 조금 더 앞으로 해야 되나? 어디지? 여기가? 여긴가? 보이세요? 서봉옥 꽃을 피우고 있어요. 아, 도쿠리난도 보이고 서봉옥도 꽃피고 난리 났어요. 지금 진짜 난리 났어요. <laughs> 미쳤어. 아, 기갑 기산옥이네. 비갑 기산옥. 쌍둥이죠? 비갑 기산옥. 똑같은 분에다가 제가 심어주려고 합니다. 와, 흑목단 꽃이 폈는데 못 봤어요.
점순이네 다육세상 우리 함께
흑목단 꽃이 폈는데 제가 못 봤죠. 어이구. 요 습지아는 조금 쪼그라들면 엄청 빵빵해졌죠? 아, 여기가 조금 좀 올라가야 됐으면 좋겠는데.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죠? 비늘이 잠깐만요. 들어온 김에 해야 돼. 어지러우시죠? <laughs> 잠깐만. 얘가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어. 아, 맞아요. 이렇게 조금 더 올라가고, 저도 조금 올라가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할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얘는 남봉의 금이고요. 얘는 해왕안이에요. 해왕안. 보이실라나? 해왕안이 그냥. 조금 조금 특이한, 조금 특이한 아프리카 식물. 이름이 무슨 사이클로필라.
그리고 사이클로필라, 이거는 기가판, 철가판, 그리고 얘는 이제 도미니스. 이게 뇌같이 생긴 <laughs> 일본 요카철화예요. 뇌. 완전 뇌같이 생겼죠. 일본 요카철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비 맞지 말라고 해놨고요. 여기 아이들도 넘어지고 난리 났네. <laughs> 넘어지고 난리 부르스가 났습니다. 여기 아래쪽으로 제가 이렇게 비 맞지 말라고 해놓은 거거든요. 얘네는 비를 안 맞았는데, 엊그제 제가 심어준 애들이 비를 맞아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와, 여기 앉아있으니까 시원하네. 바람 불고 하니까 시원하긴 해요, 여기가. 이번 비가 비는 오는데 시원하지 않단 말이죠. 옥상이 엉망진창이죠. 비가 그치고 나면 또 대대적으로 나가볼게요, 나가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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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리 아파. 이렇게 하고 있으면 허리도 너무 아프고. 원래 여기다가 이제 수국을 올려놨었는데 수국이 식탁 넘어가가지고 이게 비닐은 비닐대로 날아다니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수국 꺼내놨고요. 얘네들도 지금 그냥 비 맞으라고 이렇게 해놨고, 이 화분에 엄청 거대한 나무 같은 애가 심겨져 있었는데 얘도 뽑혀갖고 얘가 이렇게 다 깨지고 이렇게 해갖고 난리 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씌워줬고요. 얘는 이제 비 맞으라고 놔뒀고, 비 맞으라고 놔뒀고, 큐큐큐큐큐 요거 볼까요? 요거 볼까요? <laughs> 얘는 뭐냐면은 돼지 오형제, 돼지 오형제, 돼지 오형제. 얘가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다 옆으로 가 있네. 누가 만졌나? 이렇게 이 자태양 3개 심어줬고, 요거 2개는 떼뽑혀고, 요거는 이제 다른 데서 왔어요. 좀 틀리죠, 세력이. 얘는 되게 예쁘게 곱게 자랐는데 얘는 좀 꼬부라졌어요. 여기 뒤에 있는 애도 이름 있거든요. 얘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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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립살리스 뽀빠이. 얘네가 뽀빠이예요. 립살리스 뽀빠이. 얘는 뽀빠이. 땡볕에 얘네는 땡볕에도 괜찮아요. 땡볕에도 괜찮고 얘네가 엄청 잘 커요. 땡볕에도 좋아요. 얘는 아주 라디칼스. 아이고, 얘가 물을 좀 먹었나. 얘가 물을 좀 먹어야 되거든요. 뿌리를 아직 못 내려줄 거예요. 근데 물 좀 줘야 돼. 얘가 좀, 처음 터왔을 때 보니까 얘가 비실비실 하더라고요. 비실비실 하고 그래요. 좀 염자도 물 좀 먹으라고 내놨거든요. 이렇게 염자도 물 좀 먹으라고 이렇게 내놨는데 계속 땡볕에 있긴 있었거든요, 얘가. 근데 요전에 와 진짜 너무 더운 날에 화상을 입은 거예요. 얘가. 진짜 엄청 더웠거든요. 그때 화상을 완전히 입어갖고 얘가 이렇게 비가 또 뭐 계속 온다고 하는데 많이 올 것 같진 않아요. 찔끔찔끔 올 것 같아. 찔끔찔끔. 이번에 보시면은 저기 여기 이 책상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이번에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가 다시 다 들어가야 돼요. 얘는 비 맞고 또 이래졌어. <laughs> 이런 애들은 뽑아줘야 되는, 잘라주든지 뽑아주든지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놔뒀더니 이래요. <laughs> 뽑아줘야 돼. 아니 얘네들이 잘 크다가도 한여름을 못 견디더라고요. 한여름을 못 견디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겉에 있는 애들만 말짱해. 내 속에 있는 애들은 <laughs> 뽑아줘야 돼, 이렇게. 뽑아줘야 돼. 겉에 있는 애들은 말짱하고 여기 애들은 뽑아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봐요. 이거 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애들이. 못생겼다. 아이고, 타고 이래갖고 못생겨갖고 이렇게만 얹어놔도 크거든요. 애들이. 이렇게만 해놓을까봐. 아, 또 땀이 나기 시작하네. 이렇게 놔둬보고, 요 아이가 요즘에 이렇게 이쁜 짓을 해요. 아이고, 행운 페튜니아, 행운 페튜니아 라일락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얘는 제가 그거 했어요. 저기 뭐지? 씨앗 하다가 발아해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어요. 세상에, 세상에. 어쩜 이렇게 잘 크고 있는지. 그리고 아침에 뽑혔더니 나무 좀 보실래요? <laughs> 나무가 이렇게 뽑혔어요. 뽑혀갖고 막 다 깨지고 엉망진창이 됐었던 거죠. 여기 바람 불으면 여기 안에 물이 가득 차는데 안 되는데, 아유, 더 이상 들어가지도 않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집게로 집어줘야 되나? 아, 힘들어. 여기가 제 작업대예요, 작업대. 비 온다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이쪽으로도 테이프를 다 막아놨고요. 이렇게 제 작업대 치워놨어요. 아, 이 아이들을 좀 봐야 되는데 하나하나. 얘가 제가 요즘에 이거 봐요. 바람 불어갖고 애들이 비 맞은 애들도 있고 그래요. 지금 난리 났어. 얘는 어이구야. 왜, 예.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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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피는 거 보이세요? 꽃 피는 거? <laughs> 못 살겠다. 뿌리도 제대로 박히지도 않아요. 꽃 피고 있어. 얘가 황목단인가? 아, 얘는 그거다. 블랙 위도우. 블랙 위도우가 꽃을 또 피고 있고요. 얘는 흑목단이에요. 이렇게 블랙 위도우가 꽃을 또 피우고 있습니다. 꽃 두 개가 피우고 있고, 제가 자세히 보니까 꽃몽우리가 또 두 개 있어요. <laughs> 아이고, 힘들어. 이제 내려갈게요.